오행은 목과 토, 금, 수 다섯 가지 에너지 흐름으로 생명의 탄생부터 소멸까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중 화는 목에서 자란 생명이 본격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단계를 상징하죠. 나무에서 싹이 트고 줄기가 뻗고 그 생명이 꽃으로 피어나 빛나기 시작하는 순간, 그게 바로 화의 순간입니다. 불은 빛을 냅니다. 태양은 모든 사물을 비춥니다. 그래서 화는 단순한 뜨거움이 아니라 보여지고 싶은 본능, 자신을 세상에 각인시키려는 에너지입니다. 화는 표현하고 싶은 욕망입니다. 말, 표정, 옷, 글, 콘텐츠 이런 걸 통해서 나를 드러내고 싶고 누군가 나를 봐줬으면 하는 마음, 그게 바로 화의 본능이에요. 그래서 화가 강한 사람은요, 말이 빠르거나 많거나 혹은 말을 정말 잘합니다. 이 셋 중 하나는 꼭 있어요. 이건 단순히 수다쟁이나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라 표현을 해야 에너지가 정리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화가 강한 사람들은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감정은 솔직하게, 반응은 빠르게, 사람의 미세한 표정 하나도 그냥 지나치지 못하죠. 리액션도 풍부하고 상상력도 엄청 많아요. 무언가 말하지 않으면 답답해서 못 참는 스타일이죠. 특히 시각, 청각, 말하고 보고 보여지고 싶은 욕구가 강한 분들, 그게 바로 화형 인간입니다. 감각 있다는 말 다 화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저 사람 센스 있다, 감각적이다, 느낌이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감각의 대부분은 사실 화에서 나오는 겁니다. 마케팅, 콘텐츠, 글쓰기, 말하기, 패션, 스타일링 이런 걸 잘 다루는 분들 대부분은 타인의 반응을 미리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게 바로 화의 핵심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화는 그냥 불같은 성격 그 이상이에요. 자기 감정을 감각으로 바꾸는 힘, 그리고 표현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힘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예민하네, 감정 기복이 심하다, 이런 말 자주 듣는다? 그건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아, 지금 내 안에 화가 살아있구나. 이 감각 잘만 다듬으면 큰 무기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감정도 말도 내 안의 에너지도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감각이 전부는 아니다. 감정의 기복 그리고 운이라는 타이밍. 화는 자기 표현, 감정, 말, 콘텐츠 같은 감각의 오행이라는 이야기 했었죠. 그 감각은 정말 시대가 원하는 힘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감각이 언제나 잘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화는 휘발성이 강한 에너지입니다. 화의 에너지가 강한 사람은 뭘 시작할 땐 빠르고 아이디어도 많고 감각도 좋아요. 그런데 금방 식고 꾸준히 이어가기 어렵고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꾸 후회와 자책으로 연결되기도 하죠. 이걸 자꾸 내가 끈기가 부족해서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게 화의 속성 자체예요.
불은 원래 오래 타지 못합니다. 잠깐 확 타오르고 쓰러지고 다시 불씨를 살려야 하죠. 감정이 흔들리고 말이 많아지는 이유. 화는 말과 감정이 핵심 에너지예요. 그래서 말로 상처를 주거나 감정이 폭발한 뒤 후회하는 일이 자주 생겨요. 왜 그렇게까지 얘기했지? 차라리 가만히 있을걸. 이런 후회는 사주에서 화가 강한 사람이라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걸 억지로 없애기보다는 흐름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런데 이 감각 언제 빛날 수 있을까요? 감각이 아무리 살아있어도 운이 막혀 있으면 현실로 이어지지 않아요. 말이 안 통하고 콘텐츠 반응이 없고 좋은 아이디어도 묻히고 오히려 오해를 사는 일도 생깁니다. 반대로 운이 트이면 말 한마디가 사람들 마음에 박히고 기획이 기회로 이어지고 감각이 바로 성과로 연결돼요. 화가 강한 사람은 감각만큼 운의 타이밍을 잘 읽어야 합니다. 감각이 생겼다고 지금 실행해야 할까? 화가 강한 사람은 감정이 조금만 움직여도 지금 해야겠다고 바로 뛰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감정이 움직이는 시점과 운이 트인 시점은 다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감정은 뜨거울 수 있어도 운이 열리지 않으면 현실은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이럴 땐 실망하고 자존감이 떨어지기 쉽죠. 하지만 감각이 없는 게 아니라 타이밍이 안 맞았던 것뿐입니다. 때론 드러나지 말고 숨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화는 드러나는 걸 좋아하죠. 사람들의 반응, 인정, 관심을 받고 싶어요. 하지만 운이 막힌 시기엔 드러내는 시도가 오히려 부작용이 날 수 있습니다. 말실수, 오해, 평소보다 예민하게 받아들여지는 콘텐츠, 이럴 땐 말하고 싶은 나를 누르는 게 아니라 지금은 아닌 것 같아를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불은 잠깐 꺼놨다가 다시 피워도 돼요. 그럼 지금 내가 해야 할 건 뭘까요? 감정이 올라오고 뭔가 말하고 싶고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면 그 에너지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작게라도 기록하고 꺼내보는 게 아주 좋은 출발점이에요. 내가 언제 감정이 흔들리는지, 어떤 말에 힘이 실리는지, 요즘 내가 뭘 자꾸 하고 싶어지는지를 그냥 한 줄씩이라도 메모해 보세요. 그렇게 쌓이는 기록은 내 감각이 깨어나는 리듬을 파악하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운은요, 운은 기분이 좋다고 해서 열린 것도 아니고 우울하다고 막힌 것도 아닙니다. 운은 사주 구조 안에서 흐르는 흐름이에요. 그 흐름이 언제 트이고 언제 잠시 멈추는지를 보려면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정말 궁금해지셨다면 지금 이 감각을 꺼내도 될 때인지, 지금은 준비해야 할 시기인지 사주를 통해 내 흐름을 한번 짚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정리를 하면 감정은 관찰하고 기록하면 감각이 정리됩니다. 하지만 운은 감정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감각이 무기가 되려면 흐름의 타이밍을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타이밍을 보는 가장 정확한 방법이 바로 사주입니다. 화는 감각과 감정, 말이 강한 오행이에요. 동시에 휘발성이 강해서 기복과 후회도 많아요. 감각이 성과로 연결되려면 운의 흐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감정이 움직일 때마다 실행하는 게 아니라 지금이 맞는 타이밍인지 먼저 체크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지금 이 감정 실행해도 될까? 이 감각은 나를 살릴 기회일까? 아니면 조금 더 묻어둬야 할 타이밍일까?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게 되면 당신의 감각은 감정이 아니라 전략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화는 진짜 나만의 무기가 됩니다. 요즘 감정이 요동치고 말이 많아지고 혼잣말이 늘고 예민해졌다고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닙니다. 지금 감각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화는 감정과 말이 통로예요. 표현 욕구가 올라오면 감정부터 먼저 움직입니다. 근데 그걸 무조건 꺼내면 오히려 다칩니다. 말은 했는데 오해만 생기고 콘텐츠는 올렸는데 반응은 없고 표현할수록 더 지치는 느낌. 그건 지금 운의 타이밍이 아닌 것이에요. 감정은 늘 흐르지만 꺼낼 타이밍은 따로 있습니다. 지금은 말할 때가 아니라 정리하고 숨 쉴 순간일 수도 있어요. 반대로 말이 잘 통하고 작은 표현에도 반응이 올라오고 기분이 가볍게 유지된다? 그땐 꺼내셔도 됩니다. 지금이 운이 트인 타이밍이에요. 감정이 요동친다고 문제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 드러낼 시기인지 숨을 시기인지 그걸 구분할 수 있다면 감각은 에너지가 아니라 무기가 됩니다. 지금 이 감정 꺼내야 할까요? 아니면 잠시 묻어둬야 할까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흐름을 읽기 시작한 겁니다. 화가 강한 사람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세 가지. 지금까지 이야기한 걸 정리하면 화는 그냥 말 많고 감정적인 성향이 아니라 세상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에너지예요. 그 에너지를 제대로 쓰려면 그저 센스 있다로는 부족해요. 기록하고 꺼내고 흐름을 읽는 힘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감정을 관찰하고 기록하세요. 화가 강한 사람은 감정이 빠르고 커요. 그래서 말실수, 감정 폭발, 자책 등이 자주 반복되죠. 근데 그걸 그냥 넘기면 평생 같은 패턴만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게 감정 기록이에요. 오늘 감정이 크게 요동친 순간 어떤 말투, 어떤 상황에서 그랬는지, 내가 하고 싶었던 말과 실제 한 말의 비교, 이렇게 몇 줄만 써도 내 감정과 말의 패턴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게 곧 내 에너지의 흐름을 읽는 열쇠가 됩니다. 두 번째, 작게라도 표현하세요. 콘텐츠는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화가 강한 사람은 꺼내야 정리됩니다. 머릿속에 계속 쌓아두면 감정이 뒤섞이고 지쳐요. 말, 글, 짧은 음성이라도 작게 표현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일기 한 줄, 인스타 감정글, 일 분 녹음, 블로그 감상 메모. 이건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콘텐츠가 아니라 내 감각을 나 스스로 확인하는 연습이에요. 계속 표현하는 사람만이 자기 감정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그 감정 어디론가 흘러가고 있나요? 아니면 하루가 끝나면 사라지고 있나요? 화가 강한 사람은 지나가는 감정을 남는 표현으로 바꿀 때 비로소 자기 에너지를 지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 감각은 흐름을 탈 때 진짜 무기가 된다. 이제 여기까지 오셨다면 여러분 안에 화의 감각은 이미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말이 많아지고 감정이 커지고 무언가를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지금 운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운의 사계절, 감각에도 계절이 있습니다. 사주는 단순한 성격풀이가 아니에요. 자기 안의 감각이 언제 피어나고 언제 잠시 멈춰야 할지를 알려주는 지도입니다. 봄엔 감각이 깨어나고 여름엔 감정과 표현이 가장 뜨겁게 타오르며 콘텐츠와 감각이 본격적인 성장의 궤도에 오릅니다. 가을엔 결실 수확의 시간이 오고 겨울엔 정리를 하고 다시 불씨를 안으로 돌려야 해요. 화가 강한 사람은 계절의 흐름을 누구보다 강하게 탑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화가 강한 사람에게 어울리는 일. 이 시대는 감각의 시대고 화는 감각을 살아 숨쉬게 만듭니다. 그래서 화는 이런 분야에서 빛납니다. 브랜딩, 콘텐츠 기획, 마케팅, 세일즈, 카피라이팅, 작가, 방송, 유튜버, 인플루언서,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디자이너, 교육, 강연, facilitator, personal branding 컨설팅 등 말, 감정, 분위기, 표현, 감각, 이 모든 게 직업이 되는 시대예요. 그리고 화는 그 흐름을 직감적으로 이해하는 오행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감각이 있어도 운이 막혀 있으면 현실로 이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사주를 본다는 건 단지 성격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내 감각을 현실로 꺼내도 되는 타이밍인지를 보는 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지금 감정이 흔들리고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고 뭔가 말하고 싶은데 잘 풀리지 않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감각이 사라진 게 아니라 지금이 말을 꺼낼 시기가 아닌 것일 수 있어요. 불은 꺼진 게 아니라 숨고 있는 중입니다. 제 속에 남은 불씨는 다음 계절을 기다리고 있어요. 당신 안의 감각은 분명히 살아있고 그 감각은 언젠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브랜드가 되고 콘텐츠가 되고 돈이 되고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흐름을 제대로 읽을 수 있다면요. 그래서 지금 당신이 지금 할 일은 감정을 탓하지 말고 흐름을 지켜보는 것, 억지로 꺼내려 하지 말고 리듬을 기다리는 것, 감각을 무기로 만들기 위해 운의 사이클을 한 번쯤 들여다보는 것, 그리고 그 시작은 사주라는 지도에서 내 흐름을 확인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지금 당신 안의 감각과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정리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알려주세요. 그 반응 하나가 저희에겐 방향을 확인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콘텐츠를 만드는 저희에게도 큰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도 당신 안의 불이 지치지 않고 건강하게 타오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